오, 맛있게 생겼네.
생긴 거만.
생기가 맛있게 생겼다고?
이거 크림 잘못 산 것 같아. 여기 어디냐면 두류공원 복개도로거든. 해산물 도매인데 되게 싸고 좋아요. 옛날에 해산물집 할 때
<laughs>
편집. 문어만 사면 되잖아요. 문어. 문어랑 전복 샀어요. 농띠스넥 할머니 까르보나라 떡볶이, 크림 떡볶이 내일 해드리려고 장 보러 왔어. 까르보나라 좋아하세요?
예.
해군 조리병 2년 출신에 마스터 셰프 코리아 출신.
예.
요리하는 프로 있잖아요. 요리 솜씨를 한번 선보여 보겠습니다. 뭘 사야지? 종류가 두 가지밖에 없네.
이 크림, 그 크림 맞나?
예, 맞죠.
진짜로? 휘핑 크림이랑 휘핑이랑 틀리잖아.
휘핑크림 이거 치면은 그거 되잖아. 그거.
응?
아까 전에 밤 저 이만큼에서 5,000원이었죠.
응. 뭐 비싸네?
원래 이 가격이고 아까 그 아줌마들이
아, 이게 원래 가격이네. 이게 원래 이 가격이네.
예.
아, 그 아줌마 싸게 판 거네.
그러니까 그렇게 아까 막 팔았지. 어디였지? 아까 합천 요새 다 샀습니다.
묘산.
이제 가갖고 이걸 살았는 거 사야 되는데 없어가지고.
그래도 해감 다 시켰을 거 아니야.
예, 뭐 맛도 있어. 가서 이제 떡볶이 하러. 안녕하세요.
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 근데 사 먹는 게 싸게 치여요. 저 장 보니까 떡볶이 한 30인분치 먹을 것 되겠다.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맛있을라나 모르겠다. 열심히 해봐야지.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식당을 5년 했으니까. 아, 이제 집에 다 왔어요. 떡볶이 하나 합시다. 이제 장 받는 거 꺼내가지고 이제 손질도 하고 떡볶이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요. 묻는 거 아직 살아있어.
마타리 버섯. 버섯 넣어야 이제 까르보나라 떡볶이가 맛있거든. 이건 아까 합천 밤 찌는 거. 밀떡. 퐁퐁 다 떨어져가지고. 휘핑크림. 이렇게 하면서 후라이팬도 버려가지고 후라이팬도 바지락, 깐양파, 마늘. 형 반 봐요. 아까보다 더 든 것 같은데. 아줌마 더 넣어주신 것 같은데. 떡볶이 한번 쪄볼까요? 밤 찌고 있어야죠. 20분 찌면 되는 건 30분 정도 쪄야
와. 와우.
안 살아있다. 이걸로 해물 떡볶이 하면 맛있겠다. 크림 떡볶이. 떡볶이 해야죠.
오케이.
칼질 안 했네.
그치. 잘 만들었네. 확실히 틀리네. 전문가는.
Food street food fighter.
이제 이거 할머니 갖다 드릴까요? 예?
예, 이거 도시락에 싸가지고 소풍할 때 할머니 드릴 거예요. 아, 오늘 수고하셨어요. 쉽지 않네. 쉬울 줄 알았는데 소풍 보내기가 힘드네. 재밌는데 재밌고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네, 좋은데 좀 힘드네. 근데 또 내일 또 소풍 보내드리면 또 기분 좋아지겠지. 아까 전에 보니까 그 마지막 우리 밤 팔던데
어.
고기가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. 수목원도 괜찮던데 잔디에 못 들어가니까.
응.
그래서 수변공원 옆쪽에 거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. 갈대 있고 한데. 떡볶이 진짜 고마운 사람. 고등학교 때 힘들 때 막 떡볶이 막 그냥 무라 하면서 몰래 저 혼자 불러가지고 다른 애들도 또 따로 몰래 불렀을 수도 있지. 니만 준다 하면서 떡볶이 막 먹으라 했었거든. 그래서 뭐라도 해주고 싶더라. 고등학교에 또 제가 추억 많으니까.